네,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첫 시승으로 폭스바겐 8세대 파사트 GT 부분 변경 모델을 시승할 예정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타는 폭스바겐 파사트 GT 8세대 부분 변경 모델은요, IQ 드라이브라는 첨단 주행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IQ 드라이브가 뭐냐면요, 현대기아차의 고속도로 주행보조 거의 비슷한 트래블 어시스트가 달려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어시스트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주행을 하면서 오늘 IQ 드라이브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파사트 GT에는 정전식 steering wheel이 장착이 됐다고 합니다. 주행보조 경고가 나오고 나서 steering 굳이 흔들지 않아도 되고 그냥 단순히 터치만 하면은 내가 지금 steering을 잡고 있다라는 사실이 차가 인지를 할 수 있게 돼서 그 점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주간주행이기 때문에 이 첨단 네, 저희는 설악 IC, 설악 요금소까지 현재 고속도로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이 클러스터에는 세 가지 그래픽 모드를 지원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아니면 내비게이션 경로를 조금 더 키운다거나, 아니면 내비게이션 화면 위주로 띄우거나, 아니면 엔진의 RPM이나 그리고 속도 등을 키울 수 있는 창이나 세 가지 선택권을 제공을 하고요. 또 스포츠 모드로 진입을 할 때는 이 파란색 라인이 빨간색 라인으로 변하게 됩니다. 스포츠 모드에 지금 진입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일단 초반은 핸들링 체험을 위해서 편도 2차로 도로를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조금 도로가 미끄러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핸들링은 그렇게 크게 단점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크게 주행하는데 무리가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오른쪽에 큰 바위가 하나 있으니까요. 우회전 하실 때 살짝 폭을 좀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이 차가 일상적인 비즈니스 세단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너무 프리미엄적인 핸들링 성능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일상주행에 무난한 성능을 가진 세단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이 나아가는 이 반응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한번 강하게 가속 한번 해보면서 추월 가속 성능도 확인을 해보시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차체가 꽤 안정적인 밸런스를 유지해 나가면서 주행을 해 나가고 있어요.
인도형 TDI 모델은 190마력, 거의 대부분의 모델 순차 차량들이 80급에서 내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풍절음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은 편이라서 괜찮네요. 지금 스포츠 모드를 진행할 때 가속 페달이 더 무거워짐이 느껴져요. 그리고 심지어 이 시승 차량에는 paddle shift가 아주 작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포티한 느낌은 아닌데요. 이 차가 비즈니스 세단이라는 점을 감안하자면은 paddle shift가 오히려 있는 게 더 어떻게 보면 다행일 수 있겠죠.
여기는 가평에 있는 골든트리고요. 여기가 원래 강인데 얼음과 눈으로 덮여 있어서 마치 설원에 온 기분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바깥에 제대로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천천히나마 영상으로 한번 여러분께 위안을 드려보고자 합니다.